자, 다음 또다시 발견. 두 번째 부품. 부품을 목적지까지 운반하라. 강적이 모인 지역 같구먼. 피크민을 늘릴 수 없다면 신중하게 부품을 옮기는 수밖에. 이번에는 피크민 수에 아예 제한을 걸어버린 느낌이네. 해봐야지. 시작. 작업 9일째 반응에 의지해 동굴 내부를 탐색한 결과 크로노스 리액터를 발견했다. 진흙투성이지만 고장나진 않은 것 같다. 이제 정말 돌핀 초호기로 호코타테 행성에 돌아갈 수 있겠어. 왜 이런 땅속 깊은 곳이냐는 의문은 남지만 좌우간 신중히 지상으로 운반해야. 허허. 제한시간 13분. 힘들 것 같네. 가급적 서둘러 주게. 그냥 빨리빨리 빨리빨리네. 서둘러 봅시다. 그래. 뭐 해봐. 지도 한번, 아 이게 아니라 지도 한번 보자. 바위가 옆에 있고 요걸 깨고 옮겨야 되고 빨간 애들을 노란색으로 바꿔야 될 것 같고. 호호호호. 갖고 있는 애들을 계속 색깔 바꿔가면서 해야 될 것 같네. 목적지는 여기고. 이러면은 어쩜 좋을까. 그 맵은 아 거기구나. 그 황금 나왔던 그 맵이구나. 역주행하는 느낌으로 하면 되겠구나 이번엔. 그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알았어. 아이고, 애들 뽑고 요런 거 실수하면 안 된다. 실수하면 안 된다고! 응. 놀래라. 일단 저걸 깨면은 노란 걸로 싹 바꿔야겠지? 응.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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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이게 지금 보니까 일정 마리가 들어가면은 없어지는 거였구나. 다 넣어본 적이 없어서 몰랐네. 그랬구만 그랬구만. 일단 요거 마저 부수고 빨간 애들은 저거 옮기고. 일단 한번 나눠 두고 시작을 할까? 생각보다 빨리 부시네. 전투를 피하기는 힘들 것 같으니까 빨간 애들은 그래도 좀 남겨두고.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느긋하게 기다리기도 애매한 시간이고. 너 일로와. 캐는 건 같이 캐라고. 캐고 옮기고. 옮기는데 저 어디로 간... 아, 돌아올라야 되는구나. 여기 언덕이었구나. 그랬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뭐가 알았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알았어. 저쪽 끝났나? 일로와. 일로 오고 대기하고 여기 오게 하고. 내가 빨리 보내줄게. 옮겨와. 뭐 가로질러 가니까 똑같구나, 가는 거는 어차피. 그만 가. 일로 오고. 아, 이것도 돌아서 올라오지를 못하네. 일로도 갈 수 있지 않았나? 아, 얘들아 그만. 아하, 이렇게 하자. 아이, 못 올라오는구나. 일로와. 오는 거 맞아? 오라고. 왜 안 오냐? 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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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도 한번 다시 보자. 시간도 조금 빨리 흐르는 느낌이고, 일단은 음? 음? 바위가 주변에 있나 내가? 음? 아니면 저 안쪽으로 기다려봐. 어? 노랑이들! 허허허허허. 그렇지. 빨간 애들 이거 좀 먹고 있어봐라. 그러니까 저걸 캘 수가 없구나. 그러고 보니까 이런 얘를 들어가. 아, 될 리가 있나. 망할. 진짜 주변에 없어? 없으면 안 되는데. 이런, 이런, 이런. 아까 맵을 봐놓고서도 이거를 확인을 안 했냐. 에헤, 게임 어렵게 하려고 하네 내가. 잡아 이거. 됐고. 야야야야, 갖고 와, 갖고 와. 할 것도 바빠 죽겠구만. 아, 일로 가도 되는 거야 근데? 관두자. 갈래 그냥. 아, 이 안으로만 넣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요래 해가지고. 휘. 하하. 나오지를 못하니 영. 일단 일로 가자. 와, 오지마. 아, 개체수가 너무 없다. 큰일났다. 응? 잠깐만. 뭔가 잘못된 걸 느끼는 기분인데. 일로 가야 되나? 밀어. 밀어. 쭉쭉쭉 밀고 노란 걸로 저기 깨고. 바위가 저기 있기는 하네. 아, 그러면 일단 가. 일로 쭉 갔어. 저건 어쩔 수 없이 잡아야겠구나. 그럼 저 둘 잡고 바위 꺼내고, 하하, 이걸 캐고 얘네를 모으고. 너무 오래 걸리는데. 근데 노란 애들로 바꿔주는 게 없지. 아, 으아, 으아, 으아. 캐고 있어봐. 내버두고. 여기까지 가는데 뭐 별일 없겠지. 이제 하나 껐으면은 한참 걸리겠는데. 얘네를 데리고 올까? 지나갑시다. 지나갑시다. 지나갈게요.
도착. 공격. 다시 돌아오고 있어봐 그럼. 얘를 잡을 수 있을까? 5마리로. 4마리? 먹혔어? 노력을 해볼까 그럼? 잡을 수 있겠는데. 야! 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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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 일단 캐고 있어봐. 저거는 건들지 말자. 아마 저 땅속에서 폭탄이 나올 텐데. 내비두고 얘네 마저 캐고. 넌 나랑 와서 돌 좀 캐자. 됐어. 폭탄이 3개 됐지. 그러면 여기를 깨고. 와, 와. 엥? 뭐 그럴 수 있어. 잠깐만. 호드 어딨어? 왜 절로 와 근데 애들? 엥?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지나갑시다. 여기 폭탄이 있나? 음? 폭탄이 있었나? 아, 야야야, 먹히면 안 되는데. 있구나. 있어. 이. 글났다, 글났다.
히히히히히히. 폭탄을 챙겨 들어야 되는데. 들고. 으아! 잠깐 저기 어딜 들어가, 어딜 들어가. 우후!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네. 잡아야 된다 얘들아. 됐어. 아하하! 정신없어. 전 폭탄은 왜 또 있냐? 갖고 갈까? 가자. 음에 음에 너무 많이 잃었다. 가자. 이 뒤로는 또 뭐 있냐? 나가는 길인가? 그런 거 같지가 않네. 여기다가 닿나? 닿다. 야, 가만있어. 앉아. 움직이지 마. 그렇지. 좋았어. 그러면은 여기 좀 붙여. 안 붙어? 따라와 그럼. 가자. 다 온 거 같다. 뭐 몇 마리 먹이 삼아서 돌려보내긴 했는데. 아, 시간도. 아이, 2초만 빨리 올걸. 아, 아깝네 이건. 아까비라 아까비라. 난 아쉬워 죽겠는데. 이거 나중에 한번 다시 해봐야지. 일단 다음. 업무 보고 이번에도 무사히 부품 회수에 성공했지만 가까운 곳에서 새로운 반응이 여럿 발견됐다. 그런데 위치가 계속 이동되는 걸로 보아 원주 생물이 부품을 먹잇감으로 착각해 집어삼킨 것으로 추정된다. 그렇다면 코빼기도 안 보일 만하다. 어떻게든 빠짐없이 회수해야 한다. 다음은 맵이 어디로 가려나 모르겠네. 메인 스토리에선 여기가 마지막 맵이었는데. 아, 날도 마지막이네. 드디어 부활 돌핀 초호기. 부품을 모아라. 좁은 공간에 복작거리는 원주 생물에 맞서 각각의 피크민을 구분해 사용해야 한다네. 최후의 광장에서 무언가 벌어질 것 같구먼.
가봅시다. 작업 10일째 부품 반응이 밀집되어 있는 곳을 발견했다. 그것들을 모두 회수하면 돌핀 초호기의 복원도 더 이상 꿈이 아니다. 하지만 그곳은 원주 생물들의 서식지, 지금껏 없던 힘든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해야지, 뭐. 사랑하는 가족이 기다리는 우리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잘할 수 있을까? 원주 생물? 애들은 많다. 뭐야? 잠깐. 바위만 애들이 없잖아. 지금 바꿔 먹어야 되는 거고. 저렇게 있는 걸 봐서는 아마 종류별로 필요할 텐데. 이게 25마리씩 있는 거면은 일단 이거 다 넣어서 이렇게 해야지. 이거 뽑아. 이렇게 하면 종류별 20마리. 그래서 이걸로 잘 해봐야지. 아, 어떻게 될지를 모르겠으니 원. 어디야 이거? 이쪽이구나. 올라가자. 6마리. 머리가 안 굴러 모르겠다. 일단 던질 거 대비해서 바위 쪽으로 맞춰두자. 오케이. 저 공태 근데 아무것도 없는데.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앞에 있는 것부터. 일로와. 전기 온다, 전기 온다, 전기 온다, 전기 온다. 아, 먹혔어. 이럴 줄 알았어. 일로와. 다음. 아, 이런 식으로 한 마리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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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 난리. 개판. 이러면 안 된다. 저 또 뛴다. 야, 안 돼. 이히히히히히. 불도 끄고. 다음 바위. 마사지 해줘. 통통통통 마사지 해줘.
마사지. 지금? 아니, 저쪽 껍질을 깨줘야 되는데. 오케이. 내비들어. 달려들어, 달려들어. 달려들어. 어디다 던지는 거야, 지금? 얘들아, 나와. 야, 잡아, 잡아, 잡아. 아니, 왜 이렇게 못 맞추는 거야? 응? 부품? 너희들이 옮겨봐. 다음은 뭐가 나오려고? 뭐가 나오려고? 응? 안 나? 안 나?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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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야 이거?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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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돼, 야, 밟힌다, 밟힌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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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두 마리? 두 마리 같이야? 이러지 마. 이따 이거 깨. 아, 노란 거 괜히 보냈다, 그럼. 노란 게 저기 닿는 거 아니야, 높이가. 아, 얘들아, 정신 차려야 된다. 노란 걸로 일단 요 발 밑에 있으면서 하자. 그래, 얘는 그렇게 하면 되겠고. 야, 빨간 애야, 너 거기서 뭐하냐? 밟힌다 그러다가. 겹치는 건 좀 피하자. 아, 이게 뭐야, 정신없게. 그러면은 저기 보낸 애들도 갖고 와야 될 텐데. 다시 모이고. 스탑. 가서 기다리고 있어. 안 돼! 정신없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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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안 닿는단 말이야, 이게. 이걸 타고 올라가게 해야 되나, 그냥? 빨리 해야 되는데? 타고 올라가고. 저 노란 애들 죽었어? 아, 빨간 걸 타고 오게 할 걸 그랬나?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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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기 올라가 있었구나. 아! 됐어, 일단 됐어. 하나 됐고. 부품이 또 있네? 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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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랑. 응? 바위? 아, 안 돼, 몰라. 아, 몰라. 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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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 올라가. 저기, 쟤도 먹이털? 저거, 뭐야, 관절 먼저야, 얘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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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기다려봐. 관절을 먼저, 관절을 먼저, 관절을 먼저. 뜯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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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 뜯어, 뜯어. 올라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한번 올려 보내고 기다려. 괜히 두 번. 야, 글로 아니야. 어? 아, 올라가, 올라가, 몰라. 바위. 알펴도 멀쩡한 너네. 올라가. 왜 글로 올라갈까, 근데? 난 이쪽으로 갔으면 했는데. 히! 된 거야? 된 거 같다? 올라가, 다 올라가. 다 같이 올라가자. 다 같이 올라가자. 올라가. 빨강 얘들아! 너네들이 잘해줘야 된다. 저걸 잘 긁어 먹어야 돼. 저 머릿수 다 뜯어버려. 아, 노랑, 노랑? 아, 몰라. 닿나? 저기? 자, 타겟이 안 잡힌다. 아직 안 되나 보다. 머리털 다 뜯어야 되는 것 같다. 히히히히. 됐다. 히히히히히히히히히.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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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물어 뜯어. 안다? 이야! 아다다다다다다! 안 닿네! 안 돼! 아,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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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신없어. 얘들아, 일하자. 잠깐. 스물? 되나? 아, 돼, 돼, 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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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laughs> 아, 무서워. 야, 다 붙어. 결국 저걸 루이 보낸 거는 가서 쉬는 게 됐네. 아, 몰라. 아무튼 잡았어. 정신없이 던져가지고 잡긴 잡았네. 아, 처음에 잃고 시작해가지고 긴가민가 했는데, 뭐, 어떻게, 잘 됐어, 잘 됐어, 잘 됐어. 잘 된 거야. 이 정도면 잘 된 거야. 두 마리 같이 나올 줄은 몰랐으니까. 응. 아무튼 이 정도면 됐어. 얘들아, 가서 저 옮기는 거 좀 도와라.
어후. 후후후후후후. 아. 다 필요 없나? 몰라, 그래도 붙여. 하나, 둘, 셋. 안 붙어? 붙어. 붙어. 붙고. 올리면 어딨어? 왜 안 와? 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호호호. 뭐 어떻게 깬 거지, 이거면? 어. 미션 컴플리트. 어허허허. 어, 깼다. 어, 깼어. 어. 어. 이 기분은 말로 다 할 수 없구먼. 사장상과 감사의 노래를 선물하겠네. 잠깐, 이걸 모두, 아, 정가에서 2초 그거 아깝네. 그건 나중에 다시 해보도록 하고, 그럼. 다음으로 하면은 이제 엔딩인 건가? 엔딩?
Pina, norososom, paso lui huga pikmin. Kope paso nolli torpen. Mintuptikum, pinduput suneru chupen. Mba, sobandu, totopi, otape.
째깐하다. 아, 얘 또 마중 나온 거야? 노래 안 불러주나? 노래 듣고 싶은데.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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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에? 아니, 뭐 말을 할 수가 없네.
노래를 불러주긴 불러줬네. 아하, 이렇게 간단하게 끝나는구나. 좋아, 좋아, 좋아. 자, 그러면은 사이드 스토리. 아, 이거 정말 다시 봐도 아깝네. 뭐 그래도 이거는 나중에 다시 하도록 하고, 이것도 하나 다시 했었으니까. 아무튼 사이드 스토리도 이렇게 끝이 났고, 어허. 다음은 이제 미션만 마저 하면 되겠다. 빙고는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자, 이렇게 해서 사이드 스토리 두 개, 올리마의 모험이랑 또 다시 올리마의 모험 끝을 봤네요. 아, 어렵다. <laughs> 애들도 중간에 너무 많이 죽여버렸고 정신을 못 차리고 어버버거리고 이랬는데 어떻게 끝을 보기는 했네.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미션 남은 것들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